우리 모두 하나 되어 함께 이뤄요. 우리의 미래를 꿈으로 빛내.
얘기를 하려면은 주름도 있어야 되고 손톱도 있어야 되고 재밌는 손이 많아요.
연이 너 닮았다. 누구 닮았어? 내 첫사랑. 아, 진짜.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? 너 완전 내 스타일이야. 나랑 결혼할래?
엄마, 나 예림이랑 놀아도 돼? 안 돼. 엄마, 나 그러면 방과 후 좀 일찍 나오면 안 돼? 안 돼.
받아주며 처음에는 국악 치어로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전공, 그중에서 잘하는 사람을 문화재에서 문화재청에서 전수장학생을 했는데 전수장학생을 배출해내고 싶으며 두 예술단 중에서 단장이 되고 있습니다.
단장이 되고 싶고.
꿈과 희망을 전하는 전도사가 되고 싶다.
어.
힘, 힘들고 지친 사람들에게 살 힘을 북돋워 주고 싶다.
어.
어, 물론 나는 장애가 있기에 몇백 배의 피나는 노력과 인내가 수반이 될 것이다.